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4월 19일 날 에스씨엠생명과학이 10% 정도의 81만 주 거래량이 동반됐습니다. 그럼으로써 60일선과 121선을 몸통으로 아래에서 위로 골든 크로스를 내면서 모든 이평선은 정배열의 서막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장기적인 관점, 많은 분들이 기술적인 분석을 하시는데요. 저는 오늘 많은 분들이 주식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을지라도 새로운 각도로 큰 그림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기업적인 상황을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3월 30일 이병건 대표께서 훌륭하신 IR 자료에 대한 오늘은 이식편대 숙주 질환으로 먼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철지난 기사인데요. 몇 년 전의 기사를 보게 되면 줄기세포가 FDA의 벽을 넘지 못하는 이유는 순수한 스템 셀 줄기세포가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 에스씨엠의 핵심 경쟁력은 바로 전세계 유일하다라고 자부하는 것이 하나 있죠. 층분리배양법, 즉 고순도 줄기세포를 분리배양하는 기술, 99% 순도의 성체줄기세포를 통해서 낮은 효능과 높은 비용의 벽에 가로막힌 기존 줄기세포 치료제 기술을 개발에 한계를 도전한다. 충분히 낮은 효능을 높이고 높은 비용을 낮추는 그러한 에스씨엠생명과학만의 고순도의 줄기세포를 얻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골수 이식 시 면역 거부 반응으로 발생하는 난치성 희귀질환, 이식 편대 숙주질환. 현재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이 2019년에 지정받았고요. 2023년에 바로 조건부 판매 허가를 목표로 에스씨엠생명과학에서 직접 판매하고자 회사에서 하는 그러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하고요. 따라서 이 또한 2023년 앞으로 2년 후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식편대 숙주 질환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2만 명, 시장 규모는 3조 원이고요. 사망률은 25%에 이른다라고 그럽니다.
조혈모 줄기세포 이식 환자 중에 약 50%가 이식편대 숙주질환에 발병이 되고 현재 스테로이드 외에는 적절한 특별한 치료제가 현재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경쟁의 약물로는 얀센의 임브루비카, 이것은 2017년 8월 성인 만성이식편대 숙주질환 적응증을 추가했고 최초 2013년 11월에 품목 허가를 받은 상황이 있습니다. 매일 1회 경구 투여하는 상황이고요. 연간 치료 비용이 14만 8천 달러, 우리 돈으로 대략 1억 6천만 원 정도에 해당합니다. 또 하나의 경쟁 약물은 일본의 제이씨알 파마의 템셀 HS입니다. 일본의 제이씨알 파마가 줄기세포로 허가를 받고 2015년 9월에 급성 이식편대 숙주 질환으로 품목 허가를 받습니다. 매주 2회이고요. 총 4주에 걸쳐서 정맥 투여를 합니다. 연간 치료 비용은 조금 높은 대략 15만 불, 우리 돈으로 역시 1억 6천만 원에 해당하는 비용이 들고 있습니다. 고순도로서 이렇게 이식편대 숙주 질환을 또 이렇게 시장에서 현재 임상 이상 중에 있는데 좋은 줄기세포로서 이렇게 임상에 좋은 데이터가 나와서 직접 판매하는 그런 결과물로 얻었으면 좋겠네요. 현재 임상 2상을 진행 중에 있고 12주 시점의 전체 반응률, 적응증으로는 스테로이드 불응성 또는 의존성, 만성이식편대 숙주질환, 현재 대상 환자 수는 74명으로 37명은 시험군 그리고 위약군으로 37명 진행하고 있습니다. 투여하는 방법으로는 2주 간격으로 3회 투여를 하고 다기관, 위약대조 그리고 이중 눈가림으로 현재 진행합니다. 서울 성모병원에서 서울대병원 세브란스, 서울 삼성서울병원, 아산병원 등 굵직한 국내의 암센터까지 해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식편대 숙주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기술적인 상황은 이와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작은 큰 그림으로 보게 된다면 이것이 21선입니다. 21선을 면밀하게 보면 어떤 흐름인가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21선의 쌍바닥의 형태, 즉 저점들이 점차로 높여져 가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61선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61선이고요. 여기를 우리는 몸통, 여기에 몸통으로 골든 크로스로 이렇게 끌어올렸기 때문에 61선도 이곳 바닥에서 점차적으로 큰 그림으로 21선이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런 그림을 쌍바닥이고 두 번째 바닥이 약간 높은 짝궁둥이라고도 하죠. 이런 모습이 이 큰 그림으로 21선의 쌍바닥이 저점들이 높아져 간다. 61선도 바닥권, 그 다음에 여기 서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몸통 골든 크로스. 그러면 이곳에서 이제 5일선, 11선, 21선, 61선이 이렇게 터닝 포인트 하는, 그렇게 되면 큰 장기적인 관점으로 61 이동평균선의 쌍바닥의 형성을 하고 있다. 이와 같이 6월 하반기에 학회 발표, 그리고 8월, 9월 정도라고 한다면 아토피의 중간 발표 등등, 그리고 12월에는 ASH 혈액학회에서의 카킥에 대한 임상 발표도 나오겠죠. 그래서 올해는 도약의 원년이다. 그리고 저는 적극적으로 내년부터라고 한다면 큰 성장이 나오지 않을까. 현재 37,400원이고요. 이제는 4만원 형성까지도 26,000, 2만원 정도가 해당이 되겠네요. 22,600원 정도. 예. 어쨌건 잠시 또 조정이 2,700원이 무너지고 2,600원, 죄송합니다. 이것이, 네. 37,000원이 또 무너지고 36,000원이 되어선 손 치더라도 잠시 눌렸다가 가는 거 좋고, 더욱더 가파르게 가면 큰 더, 말해야 못하겠습니까? 더 좋은 결과가 있겠죠. 다시 4만원대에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시간이 흘러가면서 임상의 결과 발표들이 유의미한 결과로서 주가는 시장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여줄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최근에도 이와 같은 모습에 5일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점들이 높여져가는, 그래서 여기 21선과 61선 모두 다가 붙어있는 상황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렇게 돌파한 모습, 기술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이라 볼 수 있겠네요. 올해 안에는 충분히 이렇게 55,000원, 60만원대를 돌파하면서 내년에서의 주가의 긍정적인 흐름, 2023년을 그래서 저희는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충분히 기회를 줬기 때문에 평단가를 많은 분들이 잘 낮추어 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급 상황도 먼저 들여다보면요.
현재 외국인은 적은 수량이지만 최고의 지분 보유를 가지고 있고 의미 있게도 34,000주의 기관들이 간만에 많은 물량이 들어왔네요. 연기금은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투신, 금융투자는 너무 단기 성향이 가깝기 때문에 사모펀드도 오늘은 6,000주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오늘이 4월 19일, 4월 이제 두 주가 남았고 5월, 6월, 5월부터에서는 어느 정도 유의미하게 이렇게 서서히 우상향에 빠르지 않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시장에서 같이 평가를 받을 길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분봉을 통해서도 보게 되면 최근에 저점들이 점점 높아져 가고 있죠. 여기서는 37,500원이 돌파하기 조금 어려웠는데 여기에서 어느 정도 또 다시 밀려서 가게 될지 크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이곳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 61선을 잘 돌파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본다면은요, 기업적인 내용은 지금도 현저하게 저평가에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시가총액 4,456억, 따끈한 가격이죠. 신용시장은 1.63%, 총 거래량은 1190만 주. 이제 스톡옵션에 오늘 또 몇천 주가 상장이 되죠. 5,556주가 상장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조금 있으면 1200만 주, 나중에 100% 무상증자가 이루어져서 유동성이 활발하게 된다면 기관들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100% 하게 되면 2400만 주 정도. 내심 총 주식수가 2000만 주를 넘지 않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하네요. 그러면 무상증자는 대략 50% 정도를 하게 되면 얼마가 안 되겠죠. 600만 주를 추가하게 되면 1800만 주, 스톡옵션 고려해도 2000만 주가 넘지 않는 그러한 어느 정도의 그러한 수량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나치게 많아도 그렇고. 수급 상황도 현재 외국인은 8.22% 97만 8천 주로 가장 많은 지분 보유를 보이고 있고요. 분봉의 모습도 조금 좀 보셨겠지만 이곳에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하고 해서 큰 가격 조정이 나오지 않고 기관 조정으로 멈추면서 4만원대를 언제 노크할지를 잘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4만원에 안착이 되면 올해 안에 여름이든 언제든 간에 5만원, 6만원도 또 터치해 볼 것이고요. 올해는 그래도 아토피에 대한 기술 수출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1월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다국적 7, 8개 정도의 기업들과 이렇게, 그러나 줄기세포에 대한 선례가 없기 때문에 조율 과정, 그렇다면 임상 이상의 중간 발표 정도 유의미하게 국내 임상기관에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여름 정도가 되면서 그것을 토대로 기술 수출이 좀 더 물살이 빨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래서 올해 정도에는 아토피에 대한 굵직한 기술 수출도 기대해 볼 만한 한 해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오늘 갑작스럽게 파미셀이라든지 코로나19의 모더나에 의해서 오늘 파미셀, 설린바이오 뭐 이런 소마젠 뭐 이런 부분들이 상당하게 상승해 줬었죠. 오늘 제넥신도 한 6%대 올랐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어쨌든 대한민국의 K바이오 시대 2년 후 2023년 이후에는 좀 글로벌에서의 상당한 위상이 있는 그러한 시기로 도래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심에 줄기세포, 면역세포, 셀시티인 조직공학까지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글로벌 세포 전문 기업으로서의 도약을 응원해 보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